네, 안녕하세요. 굿트레이딩 전정현 소장입니다. 희토류주들이 처지고 있죠. 유니온 머티리얼즈, 대장격 종목입니다만은 최근에 그 3일간 보면 음봉이 자꾸 떨어지고 있죠. 지난 금요일에 또다시 밀려서 마무리가 됐습니다. 자, 지금 그러면 다시 부활을 할 것이냐, 이 부분을 잘 봐야 되겠습니다. 7%나 낙폭을 보였는데 지난 금요일에 벌써 이제 강하던 종목이 이렇게 그 처음 금요일 시초가부터 빼가지고 출발이 된다고 한다면 이것은 이제 매도 신호 쪽을 보여준다. 이렇게 보고 매매하는 게 좀 낫었던 그런 부분입니다. 자, 지금 물론 유니온 머티리얼즈, 희토류 관련주들 대장이죠. 이쪽은 사실 우리가 이제 6월 28일 날 G20 정상회의가 이제 일본에서 열리잖아요. 그러면 그때 어떤 돌파구가 미중 간에 마련이 된다 하더라도 지금 그 6월 한 달 동안 희토류권에 대한 플러스 요인은 분명히 이제 살아있는 거다. 그죠? 이렇게 볼 수는 있어요. 미리 오르기는 했지만 아직 살아있다. 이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 현재는 밑에서부터 더블 이상 시세를 내주고 긴 파동이 있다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1차 상승을 했다가 조정에 들어가는 그런 모습일 수 있습니다. 그죠? 그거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, 희토류는 물론 이제 중국이 비장의 카드로 등장시킬 수가 있는데 당장은 하진 않고 좀 뜸을 들이는 기간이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뜸을 들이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계속 상승하는 것이 아니고 좀 파동을 거칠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. 차익 매물도 소화를 해내야 되잖아요. 그죠? 그 부분을 좀 볼 필요가 있고, 제가 볼 때는요, 이걸 한번 좀 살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위쪽으로 이렇게 치고 올라올 때요, 이런 때는 어떤 매수를 했던 매집의 거래다, 매집의 거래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자, 여기서 쭉 떠가지고 이제 여기부터 터진 그 거래, 특히 지난 이날하고요, 그죠? 네, 요 날하고, 이때 대량 거래가 되면서 이것은 어떤 매수를 해서 위쪽으로 끌고 가기 위한 세력의 큰 거래다라고 보기보다는 여기서 매집한 세력들이 여기서 털어낸 거래가 크게 발생했다, 이렇게 보는 게 좋아요. 그죠? 그 세력들이 다시 한번 저가권에서 다시 살 때 사더라도 제가 볼 때는 이 거래와 이 거래는 파는 거래다. 세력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세력 입장에서는 이제 이 큰 거래는 팔았던 거래고, 여기서는 매수를 하거나 그 매집을 했던 거래다. 그리고 여기는 어때요? 일단 매도 치고 나와서 차익을 실현했다는 거죠. 그래 놓고 다시 저가 매수 구간을 본다든가 이런 의도를 갖고 있을 수 있겠습니다. 세력들이. 네, 하지만 지금 현재는 그런 감이 들어요. 지난 금요일 날에는 이제 희토류 쪽에서 역시 그 돼지열병주로 시장이 또 빠르게 순환했지 않습니까? 그죠? 네, 시장은 말이죠. 개별 중소형주 중에서 그 이슈를 빨리빨리 변화시키면서 이동 순환하고 있어요. 이쪽으로 또 넘어간 부분이기 때문에 희토류만 지금 현재 계속 독야청청하면서 올라갈 수만은 없어요. 물론 희토류가 끝났다라고 보고 싶지는 않아요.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건들이 지금은 좀 부담이 될 것이다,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이게 지금 상장 주식수가 한 4천만 주인데 요때 거래가 거의 상장 주식수만큼 이제 됐죠. 이제 단기적으로는 과열이 됐다는 그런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은요, 이 지금 유니온 머티리얼즈를 매수를 해서 사고 싶은 분들은 또 반등을 할 때 따라 들어가서 추격 매수하면 또 물려 들어가요. 그러니까 매수를 하고자 하는 분들은 대개 2,000원, 800원 근처를 한번 찍을 것이다. 그런 생각을 갖고 그 라인을 저가 재매수 구간으로 보는 게 좋지 않느냐, 이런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리고 물량을 갖고 계신 분 입장, 이분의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월요일장에 떨어져서 시초가가 금요일 종가보다 떨어져서 출발한다고 한다면 아직도 그 매도를 하시는 쪽에 매매가 좋다 이거죠. 그렇게 해서 뭐 2,800원대에서 다시 뭐 저가 재매수를 한다든가 이런 전략을 쓰시는 게 좋겠고, 시초가가 다행히 이제 마이너스 시세로 나오진 않고 금요 종가보다 마이너스 시세로 나오지 않고 좀 떠가지고 출발한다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한 3,200원 선에서는 한번 단기 반등 매도를 해주는 게 좋아요. 3,200원 선은 바로 어디냐면은 여기죠, 여기. 네, 여기입니다. 자, 요 정도 라인이라면은 제가 볼 때는 더 뜨기가 좀 힘들어요, 단기 반등이. 뭐 특별하게 뭐 중국에서 희토류 카드와 관련된 강력한 호재가 갑자기 나오지 않는 이상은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되게 지금은 그런 감을 갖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겠고, 지금은 또 색다른 게 자꾸 뜨잖아요. 네, 색다른 게 자꾸 그 이슈가 뜨잖아요. 뭐 돼지열병 쪽으로 또 이동했지 않습니까? 이쪽에서 또 어느 쪽으로 이동할지 우리가 감을 잡고 미리 선취 매수를 해야 돼요. 그런 종목을 잡아야 됩니다. 그런 종목은 추천을 좀 드리는데요. 무료로 급등 추천주를 받으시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 방법은 이 전화번호로 성함을 보내시거나 또는 이 주소를 클릭 신청하는 방법이 있어요. 참조하시고 유니온 머티리얼즈 매매 잘 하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